하루에 한 가지 하는 저스트베 저스트입니다. 드디어 프랑스까지 전국민 통행 금지, 외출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태리도 처음에 이제 이렇게 처음에 이제 전국민 외출 금지가 아니었고, 카페, 음식점, 술집, 뭐 유흥 이런데 처음에 이제 외출 그러니까 영업 정지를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확진이 너무 심하니까 전국민 외출 금지했는데, 프랑스도 처음엔 그랬어요. 카페, 영화관, 뭐 음식점, 뭐 이런데 뭐 술집 이런데 다 이제 영업 정지를 시켰거든요. 폐쇄를 한 곳도 뭐 있다고 해요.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뭐 프랑스에서 시위하고 뭐 어쩌고 해갖고 그냥 전국민 외출 금지령을 했어요. 지금 현재 이게 정말 잘한 거거든요. 왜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어. 그래서 정부도 지금 3월 21일 그 날짜로 해갖고 15일간 종교, 그러니까 뭐 성당, 뭐 예를 들어갖고 이제 교회, 실내 체육, 뭐 그리고 뭐 유흥시설, 술집, 노래방, 뭐 이런 클럽 이런 데 다 영업 중지를 했죠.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프랑스나 이태리 같은 경우는 카페랑 음식점을 영업 중지를 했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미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국도 카페도 지금 영업 중지죠. 근데 왜 지금 이게 중요하냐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 음식점은 혼자 만약에 갔다. 그래서 혼자 밥 먹고 온다. 그러면 핸드폰 보면서 그냥 밥 먹고 그냥 와요. 거기까지는 좋아요. 자, 근데 2명 이상 혹은 가족 단위로 만약에 가는 경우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밥을 먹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혹여 거기 확진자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다 그냥 문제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 고깃집 같은 경우는 냄새라든가 이런 게 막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기침 한번 기침이 솔직히 나오잖아. 고기 굽다 보면 기침 나온단 말이에요. 꼭 고기뿐만이 아니라도 음식점은 기침 한번, 재채기 한번, 이거 한번 터지는 순간에 그 안에 있는 밀폐 공간이거든요. 거기가. 음식점이 밀폐 공간이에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날씨 3월이어가지고 날씨가 그래도 쌀쌀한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히터를 살짝 틀어줍니다. 문을 닫고. 그러면은 그 안에서 한번 재채기라든가 기침하면은 다 퍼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확실한 거니까. 그런데 음식점은 그나마 양반이에요. 왜냐면은 음식 먹으러, 밥 먹으러 가는 거니까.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그 카페죠, 카페. 카페가 왜 문제가 됐냐면, 카페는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는 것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그냥 테이크아웃을 해갖고 그냥 갔다가 그냥 나오거든요. 근데 카페 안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자 그러는 상황은 약간 얘기가 틀려져요. 만나서 얘기할 때는 앉아가지고 마스크 벗고 서로 같이 마주본다고요. 이렇게 마주보는 상태에서는 그거 어떻게 그거 저기 뭐야 그 자기가 마스크 쓰고 이거 먹고 얘기할 때 다시 마스크 쓰고 이런 사람 없다고.
그러면 카페도 마찬가지로 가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밀폐돼 있어요. 지금 3월 달에는 뭐 열질 않아요. 환풍기? 어디 환풍기가 돌아가요, 카페에. 환풍기 있는 곳도 있겠죠. 음식하는 곳. 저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거의 웬만하면은 카페 안에는 그 환풍기를 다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 암튼 카페는 사람들이 얘기하러 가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런 위험한 공간에 지금 여기 지금 영업중지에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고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얘기를 하고 이럴 때 그 사이에 만약에 기침이라든가 뭐 재채기 한번 빵 터지면은 그냥 거기 그냥 다 그냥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행히 뭐 코로나 뭐 확진자가 없다 그러면 다행이겠지만 그거 어떻게 누가 보장을 합니까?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 술집만 막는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백화점부터 해갖고 지금 웬만하면 거의 그 영업 중지가 돼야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이 되는 거예요. 잠깐 참으면 되는 건데 문제는 그런 곳을 하나둘씩 열어놓으면은 말 그대로 지금 앞에 있는 종교시설, 체육시설, 유흥시설 이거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게 종식이 안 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다시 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실효 정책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거기다가 지금 우한, 지금 저기 뭐야, 프랑스나 뭐 이태리 같은 거 보면은 하루에 사망자가 뭐 600명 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수입니까, 이게? 에? 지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숫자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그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다가 지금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제 뭐 안정세에 있다, 뭐 지금 현재 뭐 사람이 많이 그 뭐 확진자가 많이 안 나오고 있다 이러는데, 이것도 지금 현재 정보를 되게 많이 억압을 해갖고 지금 이 정도지, 실제로 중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쓰러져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계속 심해지니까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치자고요. 어? 그래요. 그냥 몇 가지 그냥 몇 가지 그냥 사람들 젊은 애들 막 많이 생겨나니까 그냥 그 어느 정도 이제 술집이라든가 이런 거 하자. 근데 확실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딱 해놓고 이 고통 딱 분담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이렇게 음식점이라든가 뭐 카페라든가 이렇게 하나둘씩 그냥 남겨두고 하면은 아무 소용 없어요. 거기다가 음식점이 맨날 소독을 할 수는 없어요. 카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위험한 거예요. 카페는 진짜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보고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뭐 아마 카페 가신 분들 아실 거예요. 거기 막 노트북 가져와갖고 오랫동안 뭐 계신 분도 있고. 근데 오히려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 얘기를 안 하니까. 근데 문제는 카페는 얘기하러 가는 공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음식점이랑 카페도 여기다 포함이 됐어야 된다 이거죠. 지금 경제가 우한 폐렴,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빨리 이렇게 세우려면은 이걸 종식시켜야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은 1, 2주간 어느 정도는 야, 솔직히 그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지금 카페랑 음식점도 좀 포함이 돼야 됩니다. 이게 지금 그렇지 않으면은 경기가 더 안 좋아지죠. 사람들 더 안 와요. 이게 문제가 미용실 같은데 요즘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미용실 사람들이 없어요. 예? 왜냐면은 미용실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한다 그래도 손님이랑 얘기를 하잖아요. 손님 근데 앞에 보고 얘기하고 그러면은 마스크 쓴 상태에서 뭐 머리 자를 수도 있지만 안 쓰고 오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 저기 뭐야 그 미용하시는 분들, 이 사람들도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안전에 그냥 위험에 노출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 왜 지금 음식점이랑 카페가 포함이 안 돼 있는지, 그리고 미용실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카페 이런 데는 진짜 위험해요. 위험 상황이 너무 많이 지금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거죠. 아무튼 지금 빨리 어느 정도는 종식시키려면은 진짜 프랑스나 이태리처럼 확실하게 그냥 어느 정도 이동 금지를 하던가 뭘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정부가 지금 너무 뜬구름 잡듯이 그냥 눈치 보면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게 실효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여기 유흥시설 안 가고 뭐 실내 체육 안 가고 종교활동 안 가고 그럼 집에만 있는다? 이 생각을 한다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백화점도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백화점에서도 터졌죠. 그러면은 이거 진짜 뭐 만일 하나 푸드코트 이런 데서도 사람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거기서 터졌다고 치면은 이거 난리 나는 겁니다. 아무튼 뭐 지금 여러 가지로 문제예요. 뭘 하나 그러니까 지금 뭐 좋은 대안을 해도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지금도 아직 중국 입국을 안 하고 있는 거, 입국 금지를 하지 않는 거, 그게 지금 제일 문제고요. 지금 빠른 시간 안에 중국 입국 금지부터 먼저 시켜야 됩니다. 중국인 입국 금지. 무슨 일 있더라도 중국인 입국 금지부터 먼저 시키고 국내 상황 보살피는 게 먼저예요. 중국 사람이 만약에 음식점이라든가 카페 같은 데 가봐요. 난리 나는 겁니다. 백화점 이런 데 가도 완전히 터지는 거고, 마트 같은 데도 뭐 할 말 없죠 뭐. 아휴, 지금 뭐 여래저래 지금 뭐 문제가 많이 커져 있습니다. 아무튼 빨리 코로나19 이거 우한폐렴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하루에 한 시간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